국가기록원이 1960년대에 제작한 문화영화를 누리집을 통해 공개하고 있는데요. 혹시 문화영화를 아시나요? 12월 6일부터 공개되고 있는 기록물은 총 391건인데요.
학문적으로도 세계 불교 사상의 높은 탑을 세웠던 것입니다.
당시의 시대상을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시 정부가 정책 홍보를 위해 제작한 영상이 문화영화인데요. 유명 배우들도 출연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미터법을 실시했지만 실생활에선 잘 사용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가정의례준칙이 제정됐지만 간소한 결혼식은 아직 기대하기 어려운 것 같네요.
이걸로 말입니다. 저기죠. 저기를 보십시오. 저기. 예. 저 바다를 좀 보십시오.
주인공 부부가 전국에 살고 있는 딸들을 찾아가는 내용인데요.
지금은 저기 바닷물이 들랑달랑 하지만 말입니다. 앞으로 이 수만 완성되면은 저것이 몽땅 논밭이 됩니다.
각 지역에 살고 있는 사위와 딸이 자기 고장의 발전상을 소개하는 형식으로 구성됐습니다.
이 사람아, 내가 귀 생기고 이런 소리 처음 듣네. 예. 아니, 무슨 수로 이 바다를 막는단 말입니까?
당대 최고 인기 배우들이 사위와 딸들로 출연해 인기를 더했는데요.
근데 이 넓은 바다를 말이야. 이번 이 공사만 완성되면은 여기서 12만 석이나 곡식이 안 나옵니까?
KBS 드라마로 방영되기도 했습니다.
그 밖에도 원효대사와 같은 위대한 많은 학자를 낳아 학문적으로도 세계 불교 사상의 높은 탑을 세웠던 것입니다.
열반이라는 제목의 문화영화인데요. 불교와 불교가 우리나라 문화에 미친 영향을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먼저 세상을 떠난 연인과의 영혼 만남을 그린 초혼을 소개한 영상입니다.
다리뼈나 등뼈도 만져보고 소의
1960년 제작된 문화영화인데요. 시골 장날 풍경을 담았습니다.
들면 흥정이 벌어집니다.
먼저 지금은 볼 수 없는 우시장 풍경인데요.
것이
이빨을 이리저리 살펴보는 모습, 이채롭습니다.
가게 사장이 민족이니
소의 건강 상태를 체크하는 데는 이만한 방법이 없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거간이 등장합니다. 옛부터 싸움은 말리고 흥정은 붙이라고 하는데 흥정을 붙이는 것이 거간의 직업이라 교묘한 수단으로 파는 사람이나 사는 사람을 다 같이 만족시키면서 흥정을 붙이고 양쪽에서 구전을 받게 됩니다. 무렵에는 다른 장에도 손님들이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다음은 어물시장입니다. 농사짓는 농민들에게는 어물이 가장 귀한 찬거리겠죠. 없는 것 빼고 다 있는 곳이 시골 시장이군요.
농사만을 짓고 사는 농민들에게 가장 구미를 돋구고 흥정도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곳은 역시 어물시장인가 봅니다.
9월 30일 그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우렁찬 육군군악대의 주악과 한국소년합창단이 부르는 우리 민요로 시작된 이 식전에는 군사정전위원회 한국군 대표 남철 소장을 비롯해서 유엔 참전국 대표들 그리고 200여 명의 내부 인사들이 모여 이 자리를 빛냈습니다.
일부 문화영화는 주요한 사건이나 행사를 다루어서 당시의 시대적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1965년 한일회담 조인식을 앞두고 제작된 이 문화영화의 제작 지시서인데요.
지난 2월 25일 동안 이래 총 작업일수 31일 만에 준공을 본 이 자유의 집은 민간 기술업자 우림산업회사와의 기술 유대로 육군 제1201 공병단 장병들이 세운 것입니다.
제작 의도가 확실해 보입니다. 자유의 집 건축과 준공식을 담은 이 영상은 분단의 현실을 우회적으로 보여줍니다.
건물 앞에 을지문덕 장군의 동상이 서 있는 이 자유의 집은 길이 약 115피트, 넓이 약 26피트인데 건물 2층에는 상황 설명을 위한 휴게실, 전시실 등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한 2층과
국가기록원은 이번에 공개한 문화영화를 통해 1960년대 시대 생활상을 이해하고 우리나라 영화 발달 과정을 살펴보는 데 도움이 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언젠간 그 다목적 댐을 안 만들었습니까? 다목적 댐이라니. 네, 그래도 뻔히 알 먹는 얘기죠.
홈페이지에서 더 많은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국가기록원 방송 기록온이었습니다.
30일 그 준공식을 가졌습니다.